마지막입니다. 자, 우리가 본질, 사업을 만들었어. 타겟도 정했어. 키메시지 뽑았어. 그래서 매체까지 돈 든 거 안 든 거 해가지고 정했어. 다 홍보를 했어. 마지막입니다. 그러면 그거 어떻게 홍보했는지 판단은 어떻게 할 건데? 라는 환류. 이거는 사업 때부터 어, 꼭 유념을 해야 됩니다. 제가 동화책 만들 때 인지도로 환류를 받은 것처럼 이런 것들이 환류가 될 수 있어요. 인지도, 경험도, 호감도. 홍보 쪽에서 대표적인 지수들입니다. 인지도는 그거죠. 알아요? 몰라요? 경험도는 우리가 하는 거 봤어요? 경험해봤어요? 해봤어요? 마지막에 호감도는 그러면 우리 기관을 좋아하세요? 이 사업 좋아하세요? 이렇게 물어보는 거거든요. 공공에서 가장 궁극적인 것은 호감도예요. 호감도. 호감도가 높아야지만 사람들은 우리가 하는 것을 따라하고 행동을 합니다. 가장 궁극적인 것은 호감도인데 가장 어려운 게 또 호감도기도 합니다. 그래서 어, 홍보를 기획하고 사업을 기획할 때 꼭 마지막에 이런 환류 사항들을 어떻게 할 것인지를 꼭 적어야 됩니다. 그래서 다섯 가지. 처음, 본질, 그 다음에 타겟, 키메시지, 매체, 환류. 여기까지가 우리가 홍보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방법들이었습니다. 그래서 정리해보자면 제일 중요한 건 타겟에 집중하는 거예요. 일반 국민은 없다, 타겟에. 모두를 위한 홍보는 아무도 보지 않는 홍보가 된다. 두 번째가 본질은 홍보 담당자가 아니라 공보실이 아니라 사업을 할 때부터 고려를 해야 된다. 내가 이 사업 기획을 할 때 이게 누구한테 도움이 되는지, 이게 어떤 효과가 있는지 고려를 해야 된다. 마지막으로 우리의 경쟁 상대는 민간이 아니다. 민간이 할 수 있는 것은 많습니다. 재밌고 B급, 병맛 엄청 많아요. 근데 그분들하고 경쟁하면 안 돼요. 한국관광공사가 빠니보틀이랑 경쟁 상대를 잡으면 안 된다고요. 게임이 안 되거든요. 사람들은 똑같은 걸 하면 당연히 재밌는 쪽으로 갑니다. 민간 쪽으로 가요. 네. 그래서 우리는 민간의 경쟁으로 삼는 게 아니라 공공 쪽에서 경쟁 상대를 잡아서 레퍼런스를 잡아서 가는 그런 노력이 필요합니다. 마무리하겠습니다. 어, 신영복 선생님의 처음처럼이란 책에 이런 얘기가 나와요. 인생에서 가장 먼 여행은 머리에서 가슴까지의 여행이다. 냉철한 머리보다 따뜻한 가슴이 그만큼 더 어렵기 때문이다. 그리고 또 하나의 먼 여행은 가슴에서 발까지 여행이다. 발은 실천이고 길이다. 가장 먼 여행이 머리에서 가슴까지 여행이랍니다. 내가 알고 있는 것들을 가슴이 울리는 것은 그만큼 힘들다는 얘기고요. 그것보다 더 먼 여행은 가슴에서 발까지랍니다. 내가 아무리 잘 알고 내 가슴을 울렸더라도 그것을 실천하기까지는 더 먼 여행을 간다는 것이죠. 어, 짧은 두 시간이었지만 만약 이 두 시간이 여러분의 머리와 가슴을 울렸다면 바로 실천해서 여러분들 하나하나 모든 공무원들이 홍보에 대해서 진심을 가지고 행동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손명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